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총선을 코앞에 두고 열린 임시국회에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선거제도 개편을 법률로 규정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도 아직까지 획정되지 못한 선거구를 염두에 둔 발언이었습니다. 사 년마다 반복되는 선거제와 선거구 획정을 둘러싼 파행이 국민의 참정권을 침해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개선하지 않고 방치하는 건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도 했습니다. 김 의장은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해관계가 없는 외부 전문가에게 맡겨 선거제도를 미리 확정하는 내용의 개선안을 제안했습니다. 또 육 개월 전까지 확정하지 못할 경우에는 선관위가 제안한 안 그대로 확정하도록 법에 규정하자고 말했습니다. 김 의장의 제안은 이미 전문가들 사이에 여러 차례 나온 말로 만시지탄일 따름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광양 곡, 구례 곡성 지역 총선 출마에 나선 이정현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 만나봅니다. 광양 매화 축제 준비가 한창입니다. 리포트 취재 현장에서 살펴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순천 성가롤로 병원 전공의 열세 명도 모두 사직서를 내는 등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한 전공의들의 사직서 제출이 광주 전남 주요 병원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지난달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 B씨에게 신체 접촉과 성희롱성 발언을 한 팀장급 공무원 A씨에 대한 중징계를 결정하고 전라남도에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이 다문화 학생 비율이 높은 지역 교육 환경을 고려해 인공지능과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이중언어 교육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롯데케미칼과 롯데정밀화학이 수용성 페인트와 생활용품, 화장품 등에 넣는 첨가제인 헤셀로스 공장 건설을 마치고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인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가 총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스튜디오에서 아, 시사이슈 오늘에서 만나봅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제가 지금 지방시대 부위원장으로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이건 공직에 해당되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laughs> 아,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이기 때문에요. 공직은 아니고요.
예.
선거와 관련한 사퇴라 아, 이런 거는 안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아, 공직선거법상의 공직사퇴 시한에 적용되지 않는 그런 자리군요.
아하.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총선 준비로 지금 바쁘시죠?
아하하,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언론 보도 보니까 어제 그 단수 공천 확정이 됐더라고요.
어, <laughs> 저는 호남에서만 출마를 했기 때문에 평생 저는 정치하면서 공천 걱정 없이 살아온 유일한 아마 사람일 겁니다.
아,
공천 없이, 걱정 없이 지금까지 선거를 치러왔습니다.
그러셨군요.
<laughs>
<laughs> 음, 그 제가 근데 이제 어제 당에서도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로 이렇게 일단 정했습니다. 이 선거구가 지금 획정이 아직 안 되다 보니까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이 부분 좀 어떻게 좀 보시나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예를 들어 월드컵이 한 달 반도 안 남았는데 그 축구 경기장 규모도 안 정해준다. 뭐 예를 들어 페널티킥을 어디서 찬다 이런 것도 정해지지 않는다는 그런 영역 구분도 아직 없다는 건 정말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왜냐하면 공천을 한쪽에서는 하고 있는데 에, 지역구도 없는 공천을 한다든지 지역구를 잘 모르고 하는 선거운동을 하게 한다든지 지역민들이 저 사람이 우리 후보가 될 수 있을지 안 될지도 모르는 그런 깜깜이 선거를 하게 한다는 게 참 저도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부끄럽게 그지없습니다. 이게 이런 선거구 결정을 국회에다 맡긴다는 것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국민들이나 전문가들한테 맡겨갖고 어, 그렇게 해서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룰을 정해놓고 거기 규정에 맞게 그 지역에 맞게 뛰게 선거운동을 평상시부터 지역민들을 상대로 하게 하는 게 맞지, 이렇게 선거를 코앞에 두고까지 공천 누구를 어떻게 하느냐, 저 사람을 자르느냐 마느냐, 현역에 손을 대느냐 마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선거구 획정을 안 해주고 질질 끌고 있다는 건 같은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좀 부끄럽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이번 총선에 광양, 곡성, 구례 이쪽에 지금 출마를 하겠다 선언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위원장님께서, 아니 부위원장님께서 곡성이 고향이라는 걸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알고 계시긴 한데 이 지역구를 특별히 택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전에 제 인터뷰에서는 광주 출마도 좀 고려하신 걸로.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보수 정당은 거의 삼십육 년째 호남에서 그 자리를 거의 잡지를 못하다 보니까 아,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제 마음속에 광주, 전남, 전북, 호남이 내 지역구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거든요.
네.
어, 더더구나 이제 순천에 대해서는 제가 한 인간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순천 사람들한테 이보다 더 큰 은혜를 입을 수는 없습니다. 진짜 제가 두 번 국회의원을 하고 당대표에 당선되고 하면서 순천 사람들 아니면 이런 은혜를 내가 받고 또 이런 호사를 누릴 수 있을까. 그래서 한나라도 일을 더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순천은 제가 죽든지 살든지 어디가 있든지 항상 저한테 영원한 지역구니까 그렇게 일을 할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광주로 출마하려고 했던 것은 정말 호남의 한 중심, 제 정치 일 번지에서 해서 호남 전체의 가교 역할, 오작교 역할을 한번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에, 이제 이제 그건 좀 접었었고요. 어, 제 고향인 이제 곡성, 구례, 광양, 아, 이런 식으로 지역구가 정해지길래 아, 여기라면 한번 해보겠다 하고 나섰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 출마 선언하시면서 섬진강 기적을, 기적을 이루겠다 이런 말씀을 좀 하셨는데 어떤 기적을 말씀을 하신 건가요?
공교롭게도요, 광양, 구례, 곡성이 세, 세 도시, 세 그 지역이 다 기역자가 들어갑니다.
아, 예, 예, 그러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또 세 군데가 다 똑같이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음,
아, 섬진강은 알다시피 진안에서부터 저기 하동에 이르기까지 산업단지 하나 없이 가장 깨끗하고 가장 깨끗한 모래를 가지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강이거든요. 어, 우리가 어, 흔히 한강의 기적, 라인강의 기적, 어, 이런 데를 봐보면 정말 어, 굉장히 좀 여러 가지로 열악하고 낙후된 지역, 나라들이 어, 굉장히 이제 선진국 이렇게 반열에 들어가는 독일이나 한국을 얘기를 했듯이 이 곡성, 구례, 광양이 아주 좋은 잠재력을 갖고도 지금 많이 밀리고 있더라고요.
네.
지금 아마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지알디피도 굉장히 낮아서 삼만 불 이하 정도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뛰어보면은 어, 정말 기적적으로 우리나라 어, 그 울산이나 거제나 어, 조선소가 있는 이런 데 못지않게 저는 삼만, 오만 불 이상의 도시로, 물론 내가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달성할 수는 없지만 어, 그런 식으로 기반을 충분히 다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지역이다. 어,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 한번 섬진강의 기적을, 한강의 기적, 라인강의 기적을 이루듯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 공장을 세우겠다는 말씀은 아니실 것 같고 그 잠재 자원이라는 것 가운데 어떤 부분에 좀 주목을 하신 건가요?
어, 우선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광양은 광양 제철이 있잖아요. 단일 제철 공장으로서는 세계 일 위 이천칠백만 톤, 포항이 천팔백만 톤 이 위입니다. 그런데 이 그냥 철이 그냥 철이 아니고 요즘에 가장 필요로 하는 이제 신철, 가장 가벼운 철, 초경량 강판, 아주 같은 철이지만 강한 전기 강판, 이걸 생산하거든요. 이건 미래차에 아주 중요한 하나의 말하자면 부, 부속품, 부품이 될 수 있는 소재입니다.
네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렇게 철을 생산하지만 철로 제조업을 하는 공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어.
그 어마어마하게 그 철을 롤로 말아갖고 다른 데로 가서 다른 데서는 중공업이나 또 자동차의 차껍데기나 어마어마한 말하자면 고용을 창출하고 하는데 정작 여기는 철만 생산하고 철로서 하는 전방산업, 한마디로 말해서 그 철산업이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 전지를요, 포항이다 울산이다 지금 새만금이다 이 차 전지 하잖아요. 광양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칠레라든가 호주에서 돌을 가져다가 재련을 해갖고 성분을 추출을 해서 거기를 가지고 이제 양극재, 음극재까지는 만들지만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을 갖고 셀이나 팩이나 이 차 전지의 완성품 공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음.
단지 이쪽 지역에는 지금 가장 나쁘다고 하는 탄소 배출만 전국에서 일 위로 뱉어내고 옆에 석유화학단지까지 제철단지까지 이렇게 해서 원료만 생산하고 그 원료를 싣고 가서 진짜 고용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산업들은 다른 지역에 가서 하고 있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여기서 제대로 물건을 완성품을 생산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항구가, 항만이 바로 또 광양에 있다 그 말입니다.
네네.
이 광양항이란 데는요, 여수의 반도, 남해가 이렇게 자연 방파제가 돼가지고 태풍이 아니라 해일이 몰려와도 끄떡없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정말 세계 아마 유일한 이런 항만일 겁니다. 이렇게 안전한 이런 좋은 항만이 인천항보다 마산항보다 평택항보다 어 저기 울산항보다 더 큰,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부산 다음으로 큰 이렇게 어마어마한 항만을 갖고 항구를 갖고도 또 이렇게 세계 일 위의 제철 공단을 갖고도 우리나라 전체 양극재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런 어마어마한 이 차 전지의 소재를 여기서 생산하면서도 사실상 공장 하나가 제대로 없다는 게 놀랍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저는 충분하게 산업부라든가 또 해당 기업들라든가 이렇게 상의하고 국토부랑 얘기해서 산단을 조성한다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놀라운 것은 뭐냐? 세풍산단은 이십 년 전에 산업단지, 산단으로 조성돼 놓고 지금도 농사를 짓고 있어요. 산업단지에서 공장이 가동돼야지 농사를 짓고 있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땅이 없어서 안 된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진짜 뭔가 새롭게 우리가 뛰지 않으면 안 되고, 뛴다고 한다면 여기는 다른 어떤 지역에 갖고 있지 않은 그런 여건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 이제 광양에 주로 중심에 두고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곡성이나 구례는 어떻습니까?
생각해 보면요. 지리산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섯 개 군이 인접해 있는 게 지리산이에요. 그런데 광양, 아, 구례만 거기에 각종 시설이나 사람들이 다, 다닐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지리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게 구례입니다. 그러면 요즘에는 알프스도 그렇고 히말라야도 그렇고 백두산도 그렇고 산지 비즈니스, 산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온 세계 추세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지리산을 놔두고 전혀 말하자면 어, 저걸 가지고 비즈니스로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섬진강이 흐르고 있고 화엄사 같은 경우는 기차역에서 깊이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고도 가장 가깝게 접근할 수 있는 최고의 총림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관광단지로 활용을 못한다든지 구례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 약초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관광으로라든가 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데 못하고 있고, 곡성 같은 경우는 옆에가 순천이고 옆에가 어, 저 남원시고 옆에가 광주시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광주시와 남원시와 순천시에 있는 많은 자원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땅이 싸니까, 아, 그리고 굉장히 공기가 맑으니까 얼마든지 발전시킬 수 있는 요인과, 요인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도시 인근에 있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작은 것까지도 다 도시로 빨려 들어가 버리는 어, 이런 지금, 어, 그 활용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게 저는 안타깝고, 그래서 세 시 군 군이 다 잠재력은 어마어마한데 활용을 못했다. 활용은 누가 하냐? 사람이 한다. 사람 중에서도 누가 하느냐? 주민 전체 중에 한 사람 뽑아놓은 저는 국회의원, 정치인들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정치인들이 도지사 접촉하고, 정치인들이 바로 장관들 접촉하고, 대통령 접촉하고, 대기업 접촉하고, 이런 걸 통해서 지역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지금 이제 그런 역할들을 그러면 기존 국회의원들은 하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어, 저는 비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분들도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어디다가 주안점을 두고 어디다 우선순위를 두고 했느냐. 그리고 일단 결과가 달라지게 되지 않느냐. 제가 순천 국회의원을 했을 때에 국가정원을 포함해서 어, 순천이 대변화가 일어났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저는 어, 또 어, 이번에도 어, 광양 구례 곡성을 변화시키는데 광양 구례 곡성만 변화시킨 게 아니라 더불어서 순천, 더불어서 여수도 함께 같이 저는 변화시킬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는 이제는 정치의 전남, 그냥 열, 광주 여덟 명, 전남 열 명, 열여덟 명이 전부 다 정치만 나서고 정치적인 얘기만 할 필요가 있느냐. 그중에 한 사람 정도는 전남의 삶을, 정치 말고 삶을 챙길 수 있는 사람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확신을 갖고 있고, 그래서 민주당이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민주당하고 다른 방식으로 나는 삶의 문제에 완전히 한번 집중을 해보겠다. 아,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지방시대 부위원장을 여전히 이제 맡고 계신데 그 지방시대위원회 활동을 하시면서 지역의 현실들을 좀 뼈저리게 좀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국회의원 한 명의 힘으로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고 지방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 가능할까요?
자, 제가 지방시대위원회를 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아서 했는데요. 지방시대에는 열네 명의 장관들이 같은 위원으로, 저랑 같이 위원으로 열네 명의 장관이 참여를 합니다. 제가 몇 가지 사례만 들어보겠습니다. 순천대학교가 글로컬 대학을 신청을 했을 때 저는 지금 이병훈 총장님을 포함한 순천대학교 교수님들하고 이 준비 과정, 말하자면 백으로 말고 이 글로컬 대학이 왜 순천대학교가 돼야 되는지, 이쪽에 농도이고 이렇게 많은 산업시설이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대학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고 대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숙련공들을 배출을 해가지고 거기다 취업을 시킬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제가 많은 역할을 해봤습니다. 정부 쪽에서 심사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디다 주안점을 주는 내용들을 갖다가 보강을 하고 또 다시 보강을 하고 설명을 하고 하는 역할을 했거든요. 전남대학교 아니고 순천대학교가 광주 전남에서 유일하게 글로컬 대학이 돼가지고 일 년에 이백억씩 오 년 동안에 천억을 넣는 그런 일이 달성이 됩니다. 이게 노력으로 되는 겁니다. 광양에서 수년 동안 사실은 동원을 활용을 못 해가지고 이 말하자면 이차 전지 공장, 어, 율촌에 있는 공장에 안 돼서 포스코가 인도네시아로 이걸 통째로 옮겨버리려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그 규제를 국무총리를 만나서 어, 얘기를 하고 국무총리가 진행하는 과정에 대통령을 만날 기회가 있었고 대통령한테 이 문제를 해결하고 대통령이 즉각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 검토를 해보라고 지시를 했고, 그래서 규제 하나를 푸니까 규제, 딱 규제 하나를 말하자면은 어, 저 석유화학단지에 있는 것을 제철단지로 못 넣는다고 하는 규제 하나 풀고 나니까 열 가지 규제를 한꺼번에 다 풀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조 사천억을 투자를 한다는 거였고, 지금 저 그 구례나 광, 저기 곡성 같은데 이번에 양수발전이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가운데 여섯 군데를 뽑는데 그중에 구례하고 곡성이 일조 사천억짜리, 하나에 일조 사천억짜리 이 양수발전, 어, 그걸 결정을 하게 했다고 하는 것은 진짜 이것은 얼마나 열심히 얼마나 또 진정성을 갖고 노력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우주, 우주선, 우주 발사하는 우주선 이거 조립 단조 공장을 어디다 세, 창원에다 세우느냐 아니면은 어 저기 뭡니까 어 율촌에다 세우느냐 했는데 율촌이 어 이번에 그거 됐지 않습니까?
네네.
그게요. 창원에는 땅 한 평이 이백삼십만 명이요. 율촌은 사십육만 명, 사십육만 원이에요. 그쪽은 빡빡 긁어서 땅이 팔천 평밖에 없는데 여기는 이만 팔천 평이 있었어요. 그쪽에서는 저기 뭡니까 창고 부지였었는데 여기는 국가산단이었었어요. 만들어갖고 고흥까지 가져가는데 거리는 삼분의 일밖에 안 됐어요. 이런 걸 얼마나 효과적으로 설명을 하고 얼마나 제대로 저기 회사 지도부에다 전달을 하느냐인데 저는 죽으라고 뛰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어, 노관규 시장님도 어, 또 전남도지사도 같이 열심히 했지만은 정치인의 역할이 또 나름대로 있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기에 따라서요.
삶의 문제에 집착을 하느냐, 정치적인 발언과 정치적인 싸움과 정치적인 이런 토론에 나와 가지고 그것에 집착하느냐에 따라서 지역 발전에 또 지역민들의 삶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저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같은 경우 민주당 현역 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지역 정서를 누구보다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그 정권 심판론이 굉장히 여론조사 결과들을 보면 이제 높게 나오고 있는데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예측을 좀 하시나요?
<laughs> 당연히 호남 정서는 뭐 민주당 정서가 세고 또 더더구나 현역 의원님이시고 하니까 세죠. 그렇지만은 어 제가 또 순천 그 유권자들과 순천 시민들이 선택했던 그 어 정말 저를 선택해주고 나서 순천에 대변화가 왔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이구동성으로 하듯이 광양도 어 만약의 경우에 그런 변화, 대변화, 온 국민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그 다음날 신문에 그 많은 국회의원들 중에 누구 이름이 가장 크게 나오고 어느 지역 이름이 가장 크게 나올까를 상상을 해보신다면 한 번 정도는 어 광양, 구례, 곡성 어 이쪽 주민들도 어 한번 모험을 해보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지금 국민의힘이 어찌됐건 이 상대적으로 호남 민심에 부응하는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덜하지 않나라는 뭐 그런 생각도 좀 갖게 되는데, 어, 좀 향후 선거와 관련해서 어떤 전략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나요?
어, 저는 뭐, 뭐 늘 그래 왔듯이 나홀로 선거를 합니다. 지금도 스쿠터 타고 어, 혼자서 또 두 발로 걷고 어, 그러면서 어, 만나는 길거리에서 사람들 만납니다. 유지 위주로, 여론 주도층 위주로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는 사람 맨날 만나는 그런 선거 방식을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저는 호남에서도 진심이면 통하더라. 광주에서도 삼십구 점 칠 퍼센트를 제가 얻게 되고 순천에서 두 번 당선되는 걸 보면 진심을 갖고 그리고 지역민들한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의 모습을 호소를 한다면 어 저는 광주, 아, 우리 그 광양구례 곡성 어, 분들도 저를 어, 많이 좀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지역구에 출마한 이정현 지방시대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광양을 대표하는 매화축제, 지금 축제 준비가 한창이라고요.
네, 본격적인 봄이 왔음을 알리는 첫 봄축제인 제이십삼 회 광양 매화축제가 다음 달 팔 일부터 열흘간 열리는데요. 기후, 기후 변화로 봄꽃이 평년보다 좀 일찍 피면서 축제 개막도 앞당겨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삼월 중순에서 하순 정도에 이 축제가 열렸었는데, 어, 그것과 비교해서 약 일, 이 주 정도, 또 지난해와 비교하면 이틀 정도 빨라진 건데요.
네.
광양 매화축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전라남도 대표축제 우수 등급으로 지정되면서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예비 문화관광축제 도전 기회도 얻었습니다. 이번 광양 매화축제는 광양 매화, K문화를 담다 봄의 서막 매화를 주제로 차별화된 콘텐츠와 함께 지역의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축제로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광양시는 담양과 함평, 신안군과 또 업무 협약을 맺어서 봄 매화를 시작으로 여름 대나무 축제와 가을 국화대전, 겨울의 난초 축제와 연계해서 사군자를 테마로 하는 연중 축제로 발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매화축제에서 저희도 이제 뭐 단신을 통해서도 좀 전해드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처음으로 입장료를 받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광양시는 광양 매화축제를 통해서 지역 경제의 보탬이 되고 또 지속 가능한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이번 광양 매화축제 입장을 전격 유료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주차장 요금만 일부 유료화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입장료를 받고 주차장 무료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입장료는 성인의 경우 오천 원, 청소년은 사천 원으로 책정됐는데요. 육 세 이하와 육십오 세 이상, 또 십구 세 미만의 광양시민, 장애인, 국가유공자와 기초생활수급자 등은 입장료가 면제가 되고요.
네네.
입장료는 전액 축제 상품권으로 환급해 준다고 합니다. 축제 상품권은 광양 매화축제장이 속한 다압면 소재의 점포와 축제장 내의 부스, 또 광양 수산물 유통센터 등 이 시가 설치한 점포 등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광양 매화축제에서의 이번 수익 창출을 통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를 꾀한다는 그런 전략입니다. 이번 유료화 저-, 전환에 대해서 시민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이 책정된 입장료는 적정하다고 느끼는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한주은 씨의 말입니다.
오천 원 정도면 가족들끼리 아니면 혹은 친구들끼리 부담 없이 어, 내고 들어갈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환급을 안 해주는 것보다 환급을 하면서 그 지역의 특색 있는 상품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또 소비까지 직접 이어지면서 지역의 특색 있는 상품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게 또는 소비할 수 있게 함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에 좋은 이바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역의 상품들을 소비할 수 있는 상품들을 조금 더 합리적이고 다채로운 상품들로 준비를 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버스킹 공연이나 아니면 매실 하이볼 만들기와 같은 체험을 진행한다고 들었는데, 어, 이러한 체험들이 가족들끼리, 친구들끼리, 연인들끼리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한주은 씨는 좀 찬성하는 쪽이군요. 근데 어쨌든 이제 모험적인 측면도 좀 있고 이 프로그램이 무엇보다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번 축제에 어떤 것들 좀 즐길 수 있을까요?
네, 이번 광양 매화축제에서는 인근 야영장에서 머물 수 있는 체류형 관광 프로그램과 또 광양의 매실 엑기스를 활용한 매실 하이볼 체험, 또 섬진강 맨발 걷기 등을 비롯해서 시골 밥상 운영과 섬진강 꽃배 타기 체험 등 여러 신규 콘텐츠가 준비됐다고 합니다. 또 지난해 축제에서 인기를 끌었던 이벤트와 여러 음악 분수 등도 올해 다시 선보이고요. 또 광양 맛보기, 광양 담화 매실 도시락 등 이 지역민이 주도하는 오감만족 프로그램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됐던 교통체증과 주차난도 좀 개선해야 할 텐데요.
네, 이 교통체증과 주차난은 광양 매화축제에서 이제 매년 고질적인 문제로 지적돼 왔는데요. 특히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이후에 사 년 만에 축제가 열리면서 누적 방문객 백이십이만 명을 기록해 교통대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복잡한 이 도로 사정으로 인근 다른 지역으로 오히려 방문객이 좀 빠지기도 한다는데요. 광양 매화축제가 열리는 다음 면 내 상인들도 이에 대한 걱정이 좀 크다고 합니다. 이순분 씨의 말입니다.
행사하면은 뭐 주차가 진짜 많이 복잡하고 많이 복잡해요, 진짜로. 그래 이제 도로 사정도 좀 뭐 열악하다 보니 뭐 손님들이 이제 많이 기다리지. 우리는 섬진강을 두고 섬진강 건너면은 경상도고 이 다리 건너면은 전라도거든요. 그러니까 광양은 춤추고 하동은 돈 벌어라. 그러니까 차를 다 통제를 시키고 하니까 밀리고 하니까 하동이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매화축제 때보다 실제로 우리보다 하동이 훨씬 좋아, 장사가. 무조건 다 교통에서 나오면은 가라고 가라고 올라가라고. 그러면 어디로 가는? 화개장터로 가나 하동으로 가지 다. 기대되는 거는 어쨌든 간에 뭐 관광 손님이 뭐 매화꽃을 많이 보러 오는 게 좋지요. 아쉬운 거는 뭐 모든 이런 시설 같은 거를 좀 넉넉하게 해주고 화장실 같은 거 공공 시설 그런 거 좀 넉넉하게 해줘 갖고 뭐 관광객들이 불편 없이 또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은 이제 우리로서는 좋죠.
네, 광양시는 우선 이 교통체증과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섬진강 둔치 주차장의 주차면을 대폭 늘리고 또 셔틀버스 운행 구간을 축제장까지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또 둔치 주차장에서 섬진 주차장 인근까지 지역 주민과 버스, 또 행사 차량 등을 제외한 일반 차량을 전면 통제해서 매화마을을 차 없는 거리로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또 교통 혼잡 최소화를 위해 안전관리 요원도 증원 배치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